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저의 필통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공개라기보다는 저는 제 필통은 미니 돌 거거든요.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핸드폰 받침대 뭐로 하시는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저는 이, 이 연필깎이라든지 아니면은 약간 필통 같은 거 있잖아요. 큰 필통 그런 걸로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저는 미니 둘 거고 여기 뒤에가 이렇게 더러워요. 엑소 스티커처럼 떼어져가지고 되게 더러워요. 근데 얘가 이렇게 좀 쓴지 잘 모르겠는데 얘가 되게 많이 들어가고 좋고요. 되게 심플한데 얘가 색깔이 연한 거는 때가 되게 많이 타요. 그래서 그런 점이 살짝 아쉽고 소개를 해볼게요. 그럼 저 학교에서 정말 자주 쓰는 그 중에 하나죠. 자. 자는 정말 꼭 가지고 다니고, 그리고 이건 각도기인데요. 각도기 원래 안 가지고 다니는데 수학 시간에 갑자기 각도기가 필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지고 다니는데 지금은 안 써요. 그 각도기 사용하는 단원이 끝났기 때문에. 근데 귀찮아서 그냥 필통에 넣고 다니고, 그리고 얘는 그냥 초록 색깔 종인데요. 여기다가 저희 선생님 되게 노래를 좋아하세요. 그래가지고 노래 가사, 저희가 선생님 가끔씩 이렇게 노래 가사 뽑아주시거든요. 노래 들려주시면서 같이 부르자고 그래가지고 뽑아주신 거고, 이거는 그거 수정 그건데요. 수정 테이프. 그리고 여기는 다이소에서 천 원에 구입할 수 있는 거고, 이렇게 샤프식 측정펜 하고 이거 심입니다. 근데 얘가 원래 두 개 들어있는데 제가 이미 하나를 썼어요. 그리고 연필은 혹시 몰라서 두 자루 가지고 다니거든요. 샤프 가지고 다니는데 샤프 고장나면 혹시 몰라서 막 그럴 때 있잖아요. 막 알림장 막 시간 없어가지고 알림장 써야 되는데 막 샤프심 막 계속 부러져가지고 막 그러고 막 다른 샤프 뒤지면 샤프심 먹고 또 시간 없고 그럴 때 연필을 되게 써요. 이거는 제가 이렇게 깎은 거예요. 칼로 심심해서 학교 선생님 몰래 깎은 거고, 이건 연필 깎기로 정교하게 깎인 건데 이거 좀 많이 썼죠? 그리고 얘는 아, 그거 뭐냐 음, 그 형광등이니까 다이소에서 두 개에 천 원에 샀고요. 그리고 이거 컴퓨터 사인펜인데요. 얘 가지고, 가지고 다닌 이유가 있어요. 그때 저희 학교에서 무슨 저희 학교에서 돈 주고 하는 그런 게 있었어요. 테스트 같은 게. 근데 그 테스트 할 때 컴퓨터 사인펜을 가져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져갔는데 아직도 필통에 넣고 다녀요. 이거 새학기 시작할 때 그거 한 건데, 그리고 얘네들도 가지고 다니거든요. 장난칠 때 요술 컬러펜이라고 보여드리자면 여기 뒤에다가 보여드릴게요. 이걸로 우선 이게 아무 색깔 없는 걸로 글씨를 써요. 전 하트를 그릴게요. 이렇게 전 여기다 하트를 그 자국이 났죠. 여기서 이제 이 형광펜으로 너무 떡칠하면은 얘가 형광펜으로 가려져가지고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고 이 파란색은 하늘색으로 나오거든요. 얘는 이렇게 별 그렸어요. 별을 이렇게 그렸는데 이거를 이렇게 하던가 아니면은 여기 색칠하고 이렇게 하셔도 나오거든요. 제가 이거 진짜 오래 썼어요. 이거 제가 쓴 지 일 년 넘었거든요, 거의. 근데 얘가 지금 제가 너무 떡칠해가 잘 안 나왔네요. 아니면은 여기 용액이 떨어진 걸 수도 있는데 용액이 떨어진 것 같네요. 여기 이게 잘 안 나와요. 계속 계속 해도. 그리고 볼펜은 평소에 필기할 때 쓰거나 하죠. 필기할 때 쓰고 나머지는 다 샤프예요. 그래서 샤프 이렇게 있거든요. 음, 샤프가 여섯 개인데 우선 얘는 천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 중국 거예요. 이렇게 스마트 라이트, 제가 읽어볼게요. Write on Smart Pencil 이라 써있는데 얘가 되게 제도 샤프 같은데요. 얘가 안 좋은 점이 하나 있다면 되게 고장날 때 진짜 고치기 힘들어요. 다른 샤프랑 달라요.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있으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요. 이 스마트 펜슬 샤프는 이렇게 이렇게 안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고치기 힘들어요. 그래서 고칠 때 이거 완전히 다 분리하셔야 돼요. 제가 이거 진짜 완전 많이 고치, 야 진짜 잘 고장나고 색깔 예뻐서 그냥 산 거고, 그리고 얘는 제도 샤프는 아닌데요. 제도 샤프 같이 생긴 거예요. 레인보우 컬러 샤프라고 얘도 천 원에 구입하실 수가 있으시고, 얘가 종류가 색깔이 되게 많아요. 근데 보라색이 가장 예쁘고 무난한 것 같아서 얘로 샀고요. 얘, 얘도 저희 엄마가 사준 거, 얘도 저희 엄마가 사준 겁니다. 얘는 저 돈으로 산 거고요. 얘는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 백이라고 써있거든요. 백 원 같은데 일본 같아요. 일본 글씨 써있는 거 보니까. 근데 저는 천 원에 구입을 했어요. 그 펜시점에서. 그리고 얘는 제 짝꿍이 안 쓴다고 준 거예요. 얘 보시면 리라쿠마 초슬린 샤프 진짜 가늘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얘네들은 젤리 샤프인데 젤리 샤프라기보단 좀 단단해. 얘가 사천오백 원이고 오천 원에 할 건데 얘는 어 얘는 카스 이뱅에서 당첨된 거고 이것도 저 짝꿍이 준 거예요. 원래 제 샤프가 이렇게 세 개가 있었는데 이렇게 또 받았어요. 얼마 전에. 네, 그럼 이상, 아, 맞다. 그리고 지우개도 가지고 다니고 이건 샤프심 정말 중요하죠. 샤프, 이거 없으면 샤프 못 쓰죠. 그리고 얘도 저, 제 짝꿍이 준 건데 컬러인데요. 얘가 되게 잘 구부러져요. 하나 뽑아서 보여드릴게요. 아깝긴 하지만 하나 뽑아서 얘가 진짜 잘 구부러져요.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요. 이게 가격이 오천 원인가 그럴 거예요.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